이분은 아시겠어요, 선생님? 함소원 씨.
함소원 씨요? 솔직히 몰랐고요. 얼마 전에 우리 집에 다니는 신도분이 나보고 함소원 씨 이혼할 거냐고 묻더라고. 그래서 함소원 씨가 누군데? 그랬더니 뭐 열 몇 살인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갑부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혼수가 있냐는 거지. 아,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러면 이혼수를 묻냐고 내가 뭐라고 하고, 솔직히 유튜브를 한 3번 봤어요. 이분에 대해서. 근데 나는 함소원 씨가 안쓰럽더라.
그래요?
솔직히 예, 안쓰럽더라. 몇 년생인가 불러주세요.
지금 76년에 6월 16일인데,
잠깐만요.
근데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
6월이라고 그랬죠?
네.
나는 함소원 씨라는 분이 안타까워요. 착한 친구란 말이야. 내가 그 유튜브 몇 번 봤거든. 부부 싸움하는 것도 보고. 근데 참 착한 친구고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고 너무 알뜰하게 살라고 돈에 집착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더라고. 근데 지금 놓고 보면 이 친구가 그걸 갖고 있어. 내가 타고난 태생에 그걸 갖고 있어. 근데 솔직히 돈에 알뜰한 게 낫지. 여자들 막 흥청망청 쓰는 게 낫나? 같이 잘 살자고 알뜰한 거지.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알뜰한 건 아닐 거 아니야. 근데 이 친구 내가 방송 몇 번 봤다고 그랬잖아요. 말이 안 이쁘더라. 내가 성격 컨트롤을 못해. 성격이 급해갖고 자기 마음은 이건데 급하게 후루룩 해놓고 돌아서서 후회하고 울더라고. 그러면 마음은 착하다. 물론 보여지는 모습도 있겠지만 내가 느낀 대로 보면 이 친구는 참 착한 사람이고 되게 살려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. 이걸로 해서 점수를 많이 줬어요. 점수를. 그리고 남편이라는 분 놓고 봤을 때 철부지 아기지. 한참 놀 나이야. 근데 두 분이 사랑하는 건 느껴지던데 나는 찌그락찌그락 하는 것들이 말 그대로 성격 차이인 것 같다. 이 지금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려고 하니 자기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아내인 사람은 그걸 용납을 못하고 요런 부분에 트러블이 많더란 말이에요. 요런 부분에 나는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라고 봐. 그래서 이혼수가 당장 있다고 보다 지금 함소원 씨를 놓고 보면 배우자로 인한 고충이 따른다를 갖고 있네. 항상 평생. <laughs>
아, 그래요? 그 상대가 누구든.
내 배우자로 인한 내가 굉장히 열심히 살아야 되고 굉장히 노력해야 되는 것도 갖고 있고, 내 배우자가 된 사람 때문에 항상 고충이 따른다도 가지고 있네. 근데 지금 나이가 이 사람 수를 놓고 보면 지금 40 그 초반이 넘어가야 결혼수가 들어와요. 물론 30대 때도 있었지만 그때는 결혼하기보다 살려고 했었어. 자기가 아마 외국으로 떠돌아다니고 우리나라에 있었다기보다 많이 돌아다니면서 살았을 것 같거든. 진짜 그런 것까지 못 봤으니까. 근데 40대 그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이게 40이 넘어가면서 딱 결혼하는 수, 내 정남편을 만나는 수를 갖고 있네요. 근데 고충이 따르니까 그런 것들로 문제가 되겠지. 그리고 남편이 그렇게 갑부야? 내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갑부는 아닐 것 같거든. 어느 정도 중국에서 사는 거지 사람들이 아는 진짜 큰 갑부는 아니야. 중국에는 갑부들 엄청 많아요.
네.
그 계열에 끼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. 그래도 밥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다. 근데 이 함소원 씨 성격을 놓고 보면 내가 노력해서 내가 보려고 그러지 부모님한테 의지하려고 하는 친구는 아니야. 그래서 집착하는 걸 수도 있어요. 금전에 대해서. 그리고 너무 곱게 컸더라 신랑은. 함소원 씨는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한 사람인데 신랑은 고생을 안 해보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다 내 맘대로 하고 살았던 거야. 지금 살면서 아마 제일 큰 고충일 것 같아. 결혼 생활이. 결혼 생활이 가장 큰 벽일 것 같아 이 친구한테. 그 벽을 넘어갔을 때 행복해지니까 나는 이 부부가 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누구야, 그 남편분 이름이 뭐죠?
진화입니다. 화요.
그 진화 씨는 솔직히 그 결혼을 깨고 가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어. 근데 함소원 씨 자체가 원래 고지식한 걸 갖고 있어. 되게 고지식한 면을 갖고 있는 분이야. 자기 자유분방한 것 같아도 그렇게 자유분방하지 않고 남편한테 되게 되게 정성을 쏟을 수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. 엄마 이렇게 말해주면 돼. 근데 함소원 씨가 남편을 아들로 보지 마. 남편을 어리게 보지 마. 자기가 다 해주려고 엄마같이 그런 근성이 나오기 때문에 진화 씨가 숨막혀. 내가 방송을 봤을 때는. 자, 그리고 진화 씨는 함소원 씨한테 맞춰주면서 내 걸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면 나는 그 부부 잘 산다라고 봐요. 못 산다라고 안 보여져. 찌그락찌그락 할망정 지금 성격 차이들만 조금만 맞추면 괜찮아. 나쁘지 않아요. 애쓰고 있으니까 여자가. 물론 진화 씨도 애쓰고 있더라고. 그거 맞춰주려고. 너무 어려서 그래. 내가 볼 때는 나이가 30이 넘어갔다고, 나이 차이가 나도 30이 넘어갔다고 하면 30 후반이 넘어가고 조금 비슷한 연배했다고 하면 함소원 씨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. 알뜰하니까. 근데 이 친구는 지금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막히는 게 너무 많은 거야. 내 와이프 때문에 못하는 게 많아서 그런 부분에 감옥 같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다.
그래서 함소원 씨가 남편을 남편으로 보고 남자를 믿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. 자기가 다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경제권부터 시작해서 남편한테 맡겨주고 넘겨주고. 그럼 절대 함소원 씨 돈 떨어지는 분 아니야. 내가 먹고 쓸 돈은 그래도 갖고 있는 분이야. 돈 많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.
네.
근데 어렸을 때 돈 갖고 애를 좀 먹은 것 같아. 고생을 좀 하신 분이야. 그러니까 거기에 더 집착을 하고, 내가 어른 가장 노릇을 했던 분이니까 이분이 함소원 씨가 갖고 있는 수가 뭐가 있냐면 내가 한 번쯤은 가장 노릇을 한다를 갖고 있어. 그럼 여자분이 가장 노릇을 했다는 건 뭐야? 생활고를 책임졌다는 얘기잖아. 그죠? 아직까지도 그 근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. 남편을 만나갖고도. 그럼 남편을 좀 믿고 내가 그걸 내려놓으면 이 부부 괜찮다 해요.
궁합이 나쁜 건 아니네요.
응. 궁합은 뭐 봐야 알겠지만 진화 씨란 친구도 그 가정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그게 있어요. 함소연 씨도 있고 진화 씨도 있고. 내가 유튜브를 봤다 그랬잖아요. 애쓰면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이거는. 부부가 궁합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. 서로 맞춰가면서 사는 거지. <laughs> 서로 맞춰가면서 사는 거지. 함소원 씨가 말을 조금 늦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성질을 막 내지 말고 조금 한 템포 늦추면 악플도 좀 떨어질 것 같아. 너무 급해. 마음하고 틀리게 행동이 너무 급해. 부산스럽고. 그럼 남들 노래 그거 미운 털 박혀. 사람이 착하다고 해서 다 이뻐하는 건 아닌 거거든. 그 미운 털 박히는 부분들을 조절을 하면 진짜 이쁜 친구야 내가 볼 땐. 착한 친구라고. 고집도 세고. <laughs>
선생님, 근데 이 커플이 지금 같은 이제 맥락으로 계속 결별설이 뭐 생겼다가 들어갔다 하고 있는데 만약에 바뀌지 않는다면 서로
어렵겠지.
음,
진화 씨가 아직 어리다는 게 문제인 거지. 자, 여자가 나이 46이면 산전, 수전, 공중전을 다 겪고 온 거야. 근데 진화 씨 몇 살이에요?
잠시만요.
28살.
그래, 이제 겪어야 되는 나이야. 이제 겪어야 돼. 지금 봐봐, 피디님들도 그때 나이 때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다 했잖아. 그걸 못하게 한다 그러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애인하고도 헤어지는 수야 그거는. 연애를 하다가도 여자친구가 그걸 못하게 하면 헤어지는 수라고. 지금 결혼했기 때문에 이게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서로 좀 양보하면 나는 살 수 있다라고 봐. 근데 이 상태로라고 하면 힘들지 않을까 보여져요. 내가 볼 때 함소원 씨가 남편을 믿고 그냥 내비둬야 돼. 사고를 치든가 말든가. 왜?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겪어볼 걸 겪어봐야 함소원 씨가 원 씨가 맞다는 걸 이 친구가 터득을 해야 그 불거지는 문제들이 자제 않을까?
겪어보지 않고 어떻게 알아 사람이. 누가 나쁘고 잘하고가 개념이 아니야. 그죠? 그리고 진화 씨는 말하는 게 딱딱딱딱 떨어지게 경우 있게 말하잖아. 물론 고지식하게 잔소리하는 것도 많더라고. 자, 근데 함소원 씨는 어떻게 돼? 훅 그냥 <clears throat> 자기 입장만 얘기하고 있잖아. 그건 대화 단절이거든. 부부간의 대화 단절은 뭐가 돼요? 우리 이혼하자밖에 더 돼. <laughs> 그래서 함소원 씨가 남자로 봐라.
맞습니다.
남편을 남자로 어른으로 봐야 돼. 그러면 내가 볼 땐 가라앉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지금 그 상태로 계속 불거진다 그러면 주변에서 말하는 것 때문에도 더 열받아서 내가 보니까 계속 진화 씨 편만 들고 있더만. 그럼 진화 씨 어떻게 돼? 네가 다 잘못했어 이렇게 되지 않을까? 근데 나는 진화 씨가 다 잘한다고 보여지지도 않아. 아내가 애끼려고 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. 그러면 절충선을 서로가 찾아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. 서로가. 그죠? 그리고 주변에서 너무 진화 씨 편 들어주는 것 같다. 이 함소원 씨만 불쌍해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. 살려고 노력하는 여자 불쌍하게 만들어서 좋을 거 뭐가 있나? 그죠? 안 그런가요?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응.
그 두 사람이 좀 태생적으로 고집이 센 편인가요?
지금은 보여지는 걸로는 진화 씨가 많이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있어. 근데 난 보면 함소원 씨 자체도 이 갖고 있는 기질이 뭐냐면 내 남편이니까 내 말을 다 따라줘야 돼, 이걸 갖고 있어. 그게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 거지. 나는 그걸 버리라는 거야. 내 맘대로 하지 말고 남편 뜻에 따라주라는 얘기야. 그러다 보면 이 친구가 아직 어리니까 겪을 걸 작게 겪고 나중에는 진짜로 남편이 당신이 맞으니까 하고 맞춰줄 수 있는데 지금 어거지로 맞추려고 하면 맞아지지가 않아요. 맞아지지가 않아요. 둘 다 문제인 거야, 부부간에는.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야. 살아본 사람들은 그거 알 거라고 나는 보거든요. 그죠? 응, 근데 진화 씨가 다 맞춰주는 것 같지만 진화 씨 자체도 자기 하고자 하는 거 하고 싶으니까 자꾸 퉁그러지고 있는 거야. 아내한테 맞춰줄 의사가 그 50%는 있는데 아직 50%는 없다는 얘기지. 그리고 함소원 씨 자체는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. 근성적 타고난 기질이 그래. 기질이. 그래서 슬슬 바꿔야 돼. 내가 타고난 성품 바꾸기가 쉬워요. 시간들을 줘야지. 그죠?
네.
응. 그리고 돈 보고 결혼한 것 같지는 않아.
돈 보고 결혼한 여자였으면 그렇게 일 안 해요. 진화 씨네 집에 들어가서 살지. 이 친구 어른들 되게 잘하는 친구 어른들한테. 말투가 그래서 제 어른들 존중할 줄 아는 친구라고. 절대 존중하지 않는 친구 아니야. 그래서 진화 씨 돈을 보고 함소원 씨가 결혼했다고 한다 그러면 나는 그건 아니다라고 말해주고 싶어. 사랑해서 결혼하게 된 거야. 응. 욕먹겠죠? <laughs>
아니요, 선생님 소신은 났습니다. 괜찮습니다. 다 되셨나요?
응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